돈을 버는 것이 어려울까요? 돈을 불리는 게 어려울까요? 의문이죠. 조금 벌고 조금 늘리는 것은 쉽겠지만 많이 벌고 많이 불리는 건 어려울 테니까요. 하지만 돈이 많든 적든 그 돈을 온전히 지키는 것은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아무리 잘 지켰다고 해도 한순간의 실수로 모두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요. 정리하면 어떤 사람은 돈이 빨려 들어오고 또 어떤 사람은 돈을 지키지 못하고 잃어버립니다. 왜 그런 차이가 발생하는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퇴직살이 사십 년을 고민하는 콕알tv 이종범 소장입니다. 오늘은 돈이 도망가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도망가는 사람들에게는 특징이 있어요. 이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돈을 밀어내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매달 월급을 받아도 순식간에 사라지는 건 기본이죠. 통장의 잔고는 늘 바닥을 치고 있거나 마이너스 통장의 크기만 커지는 것을 지켜볼 뿐입니다. 나는 돈복이 없나 봐. 돈 벌기가 왜 이렇게 어려운 거지? 하지만 돈을 모으지 못하는 진짜 이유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돈이 부족해서 모으지 못하는 게 아니라 돈을 다루는 방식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죠. 돈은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행동합니다. 돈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에게는 더 많은 돈이 모이고 그 돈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돈이 도망간다고 할까요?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에게 사람들이 다가오듯 돈도 자신을 잘 대해주는 사람 곁에 오래 머물고 싶지 않겠습니까? 돈을 함부로 쓰고 무책임하게 다루는 사람들에게는 돈도 그 사람에 대한 흥미를 잃고 도망간다고 말하면 억지일까요? 그런 의미로 본 영상은 돈이 도망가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특징에 집중할 생각입니다. 본 영상을 통해서 아무리 열심히 돈을 벌어도 통장이 늘 텅 비어있는 이유, 빚이 점점 늘어나는 이유, 투자만 하면 실패하는 이유를 조금이라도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더하여 돈이 저절로 모이고 돈이 따라오도록 만드는 새로운 사고방식과 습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재정 상태가 늘 위태롭다면, 그리고 돈이 왜 그렇게 빨리 사라지는지 모르겠다면 이제는 변해야 할 때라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돈은 결코 운이나 재능의 문제가 아니죠. 돈은 다루는 법을 아는 사람들에게 돈이 따라온다는 사실을 기초로 돈이 도망가는 사람의 일곱 가지 특징 살펴보겠습니다. 돈이 도망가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특징. 첫째, 감정적으로 돈을 쓰기 때문에 지갑이 아니라 감정이 결제하는 사람들이죠. 돈이 도망가는 사람들은 소비를 감정적으로 하는 특징이 있어요. 기분이 좋을 때는 스스로 보상을 주기 위해서, 기분이 나쁠 때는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돈을 쓰죠. 예를 들어서 힘든 상황을 거친 그 이후에 충동적으로 비싼 물건을 사거나 기분 전환을 핑계 삼아 갑자기 해외로 여행을 떠나는 게 대표적입니다.
돈이 도망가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특징. 둘째, 수입보다 지출이 많기 때문에 아무리 벌어도 마이너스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이죠. 당연한 이야기지만 버는 돈보다 쓰는 돈이 많다면 아무리 높은 월급을 받아도 돈은 모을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에서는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게 문제죠. 이를테면 신용카드 할부와 대출을 습관적으로 사용하든가 당장의 소비를 위해서 미래의 돈을 미리 당겨 쓰는 사람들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항상 재정적으로 불안정하죠. 이들은 늘 돈이 부족하다고 느끼지만 정작 자신이 얼마나 쓰는지조차 제대로 알지 못하는 예가 허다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돈이 도망가지 않게 하려면 수입보다 적게 쓰는 습관을 들여야 하죠. 돈을 관리하는 첫 번째 법칙, 누가 뭐라 그래도 지출 통제입니다. 돈이 도망가는 사람들 일곱 가지 특징. 셋째, 돈의 흐름을 모르기 때문에 내 돈이 어디로 사라지는지 아예 관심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돈이 도망가는 사람들은 자신의 수입과 지출을 명확하게 파악하지 않는 특성이 있어요. 가계부를 쓰지 않는 건 기본이고 그 흔한 자산관리 앱도 거부합니다. 결국은 돈이 어디로 얼마가 새고 있는지 신경조차 쓰지 않게 되는 거죠. 결국 돈을 벌어도 어디로 흘러가는지 모른 채 늘 돈이 부족한 상태에 빠지고 맙니다. 돈을 관리하는 첫걸음은 내 돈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명확하게 아는 것이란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돈이 도망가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특징. 넷째, 투자보다는 소비를 우선하기 때문에 돈을 키우지 않고 죽이는 사람들입니다. 돈을 모으는 사람과 돈이 도망가는 사람의 가장 큰 차이점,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돈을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달렸습니다. 돈이 도망가는 사람들은 돈이 생기면 저축이나 투자가 아니라 소비부터 시작하는 경향이 두드러지죠. 돈을 벌면 가장 먼저 최신 스마트폰을 바꾸거나 유행하는 브랜드 제품을 사죠. 돈을 모아서 자산을 키울 생각을 하지 않고 눈앞의 만족에 우선순위를 두기 때문에 결국엔 돈이 사라지는 결과를 초래한다고 할까요? 어렵게 모은 돈이 나를 떠나지 않게 하려면 소비보다 저축과 투자가 우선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돈이 도망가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특징. 다섯째, 남들과 비교하는 소비 습성 때문에 결국엔 나를 파산시키는 사람이죠. 돈이 도망가는 사람들은 자신이 아니라 남을 기준으로 삼는 소비를 합니다. 가령 친구가 비싼 시계를 차면 나도 하나 사야 직성이 풀립니다. 주변 사람들이 좋은 차를 타면 나도 전액 할부를 하는 있어도 좋은 차를 내 것으로 만들죠. 또 있습니다. 정도가 심한 사람은 에스엔에스에서 보여주는 화려한 삶을 동경하면서 나도 그래야 한다는 착각에 빠지기도 하죠.
이처럼 비교 심리가 작동된 소비는 결국 자신을 경제적 궁지로 몰고 갑니다. 중요한 것은 남을 기준으로 소비하는 게 아니라 내 기준에 맞춰서 소비하는 습관이 돈을 대하는 진정한 자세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돈이 도망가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특징, 여섯째, 쉽게 돈 벌려는 생각으로 한 방을 노리지만 오히려 그 한 방에 자기 돈을 날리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돈을 쉽게 벌려는 사람들은 결국 더 큰 손해를 보는 일이 벌어지는 것도 그런 이유죠. 한 방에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으로 검증되지 않은 투자를 하거나 다단계, 도박 등에 빠지는 사람들이 좋은 예입니다. 결론은 뻔하죠. 결국엔 가진 돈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주식이나 코인 시장에서 단기적인 이익을 노리다가 큰 손실을 보거나 빠른 돈을 벌겠다는 욕심 때문에 빈털터리 신세로 전락하는 예가 어디 한둘입니까? 돈이 도망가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특징, 일곱 번째, 돈을 대하는 태도가 부정적이기 때문에 돈도 나를 싫어하게 만드는 사람들이죠. 돈이 도망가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돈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은 더러운 것이다. 돈을 밝히면 나쁜 사람이다. 부자들은 다 사기꾼이다. 돈도 사람도 상대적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사람도 자기를 귀히 대접하면 상대를 귀히 대접하고 싶은 것처럼 돈을 싫어하면 돈도 나를 싫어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내 주머니에도 돈이 쌓이게 하려면 돈과 친해지고 돈을 귀히 다루는 법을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돈이 도망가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특징을 알아보았습니다. 말씀드린 일곱 가지 특징을 거꾸로 해석하면 돈이 나를 따라온다는 뜻이 되는 만큼 돈을 귀히 여기고 사용하는 습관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돈이 도망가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특징. 첫째, 감정적으로 돈을 쓰기 때문에 지갑이 아니라 감정이 결제하는 사람들이죠. 둘째, 수입보다 지출이 많기 때문에 아무리 벌어도 마이너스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셋째, 돈의 흐름을 모르기 때문에 내 돈이 어디로 가는지 아예 관심이 없는 사람이죠. 넷째, 투자보다는 소비를 우선하기 때문에 돈을 키우지 않고 죽이는 사람들입니다. 다섯째, 남들과 비교하는 소비 습성 때문에 결국엔 나를 파산시키는 사람들이죠. 여섯째, 쉽게 돈 벌려는 생각으로 한 방을 노리지만 오히려 그 한 방 때문에 자기가 가진 돈을 날리는 사람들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돈을 대하는 태도가 부정적이기 때문에 그 돈도 나를 싫어하게 만드는 사람들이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